안녕하세요. 아, 제가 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같이 많은 논문을 쓴 사회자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목을 제가 나와 공동체를 위한 사회자본 연구라고 그렇게 뽑아봤습니다. 먼저 사회자본 연구의 흐름을 좀 보고 또 사회자본의 개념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사회자본에 대한 몇 가지 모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유형별로 그런 사회자본의 효용이 무엇인지 보고, 그리고 사회자본의 사회적 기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그렇다면 사회자본을 어떻게 측정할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학문적이거나 정책적인 연구에 사회자본이 주는 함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사회자본 연구의 흐름을 보면 여러분이 볼 때 어, 왜 자본이라고 부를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화폐자본, 인적자본이란 말을 하는데요. 화폐자본하고 돈의 차이가 뭘까요? 돈은 우리가 제가 빵을 사 먹고 싶을 때 그냥 돈을 지불하고 그런 교환수단인데, 우리가 자본이란 말을 붙이게 되면 그게 뭔가 투자를 해서 거기서 다시 부가가치가 생기고 이윤이 생기고 하는 뭔가 늘어가는 개념이거든요. 그리고 인적자본, 우리가 휴먼 캐피탈 그러는데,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또 자기가 원하는 직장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자본이라는 것은 이름을 붙일 때는 어떤 편익을 가져올 것이다. 베네핏을, 편익을 가져올 거라. 그런 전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편익을 주는 기능을 하는 어떤 사회적인 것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회자본이란 용어를 누가 먼저 사용했을까? 라고 본다면 여러분이 그 프랑스 사회학자 부르디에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이 사람이 뭐 구별짓기, distinction이라든지 여러 가지 연구들을 했는데, 이분이 사회자본에 천착한 게 아니었어요. 이분은 뭔가 단순한 마르크스주의 같은 이런 경제적인 것에만 관심을 갖는 자본뿐만 아니라 뭔가 경제자본이 있다면 문화자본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생각했던 사람이고, 문화자본에 사실은 제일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런 경제자본이나 문화자본을 증폭시키는, 더 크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사회자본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용어 자체는 부르디에가 그 소셜 캐피탈이란 말을 이제 처음 팔십 년대부터 쓰기 시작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이제 부르디외가 사회자본이란 말을 처음 사용했지만 이제 팔십 년대 또 나, 나중에는 구십 년대 이제 이러한 사회자본 연구를 어, 활성화시킨 학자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는 어, 시카고 사회학과의 제임스 콜만 교수님, 그리고 이제 경제학자로는 신제도주의자인 더글라스 노스 교수님, 이런 분들이 사회자본이라는 영역을 활발하게 개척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유명한 저서 중에 하나, 사회자본이라는 것을 이제 어떻게 보면 학문을 넘어서 사회과학에 굉장히 그 확산시키고 또 대중화하는 데 기여하신 분이 있어요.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 계시죠. 푸트남 또는 퍼트남 그렇게 발음하는데, 그래서 Making Democracy Work, 이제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온 책입니다. 시민 공동체의 사회자본이 좋은 거버넌스를 가져온다는 것을 굉장히 어, 강력하게 설파를 했고, 이 책이 나온 다음에 구십 년대에 어, 뭔가 사회자본을 유행시키는데 아마 제일 등 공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이런 인사이트, 이런 통찰력이 있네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는 세계은행 같은 데서 이제 개발 경제학자들이 많이 모여서 이제 개도국들의 빈곤 퇴치를 하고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세계은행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원조를 많이 줘서 빈곤 퇴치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아무리 공적개발 원조를 넣어도 이 나라가 계속 가난하다거나 경제 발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개발 경제학자들이 아, 경제 발전에 뭔가 그 사회의 구조, 그 사회의 어떤 기본적인 관계망, 이런 사회자본이 굉장히 중요하겠구나를 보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구십 년대 개발 경제학자들이 사회자본 연구를 경제학, 발전 경제학에 많이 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대개 이제 팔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사회자본 연구가 굉장히 활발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 이천 년대 넘어가면서 한 지난 이십여 년간 좀 비교적 사회자본 연구가 좀 정체돼 있다. 새로운 이론도 없고 뭔가 이렇게 적용해서 실증 연구한 것은 있는데 이렇게 많이 활발하진 않다. 그런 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연구가 활성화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사회자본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개념만 모아도 수십 개가 돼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가장 좀 제가 좋아하는 개념을 두 개를 소개해 드린다면, 개인 중심에서 사회자본을 정의를 한다면 네트워크나 사회관계로부터 개인이 얻을 수 있는 실제적이거나 잠재적인 자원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어, 실제적인 자원은 무슨 뜻이고 잠재적인 자원이 무엇인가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자, 실제적인 자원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내가 맺고 있는 네트워크에서 나한테 이득을 줄 게 있다는 걸 알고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한편 잠재적인 자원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데 그게 이득을 줄 거라고 잘 모르고 활용할 생각을 못했어요. 예를 들어서 잠재적 자원의 이제 대표적인 이런 거예요. 어, 내가 동창회를 있는데 아, 내가 좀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회 너무 바쁘고 잘 안 나갔어. 그런데 어, 어떤 때 우리 농담을 하는 말이 있어요. 어머니들이 한 오십 대 정도 들어가면 안 나오던 동창회 나간다. 왜 그럴까? 자녀들을 결혼하는데 유용한 네트워크가 되기 때문에 동창회에 나간다고 해요. 여태까지는 그 네트워크를 잠재적인 것인데 본인이 별 활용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그래서 앞으로 활용하려고 실제화시킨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이거나 잠재적인 자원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개인을 넘어서서 공동체에서 보면 이 공동체라는 건 사실 단위가 굉장히 조그만 동네일 수도 있고요. 어떤 보다 큰 시일 수도 있고요. 지방정부일 수도 있고 전체 국가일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는 글로벌 시민사회, 전 세계를 아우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공동체에서 본다면 신뢰와 협력을 활성화시켜서 공공재 창출을 돕는 시민 문화다라고 어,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중심에서는 이 공공재 창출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신뢰하고 협력하면은 이런 공공체를 어, 남이 다 만들어낸 공공체에 무임승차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함께 공공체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사회자본이 좀 특이한 특징이 있어요. 제가 아까 화폐자본, 인적자본처럼 자본이라는 것을 단어를 붙일 때는 뭔가 기능적인 역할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회자본은 화폐자본이나 인적자본과 달리 자신이 전적으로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화폐자본은 제가 갖고 있는 돈이에요. 제 소유가 명백합니다. 인적자본도 어, 아무개 걔 이력서 보면 이런 이런 요건이 나오지. 그래서 그 어, 홍길동이의 인적자본입니다. 그런데 사회자본은 전적으로 개인이 소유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맺고 있는 사회적 관계망에 내재해 있기 때문에 그 관계망이 흩어져 버리면 내가 갖고 있는 사회자본이 없어져요. 그래서 개인이 전적으로 통제할 수 없다는 특징을 가져서 그 점에서 다른 화폐자본이나 인적자본과 구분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사회자본은 개인들이 갖고 있는 네트워크 같은 것으로 주어지기도 하는데 사회 구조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동적으로 생각하는데 거기에 나아가서 사회자본 투자 개념이기도 해요. 제가 갖고 있는 관계망 속에서 저의 위치에서 저한테 더 많은 이득을 주기 위해서 또는 공동체가 더 많은 공공재를 창출할 수 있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양하게 맺고 있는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네트워크에 시간과 에너지를 내서 가는 거고 회비를 내는 거잖아요. 이러한 특징이 있어서 투자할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 사회자본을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세 가지를 좀 나누기도 해요. 하나는 구조적 차원, 그래서 structural한 수준에서 네트워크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cognitive, 인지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신뢰를 하느냐 하는, 개인들을 신뢰를 하느냐, 사회를 신뢰를 하느냐, 어떤 기관들을 신뢰를 하냐 해서 인지적인 차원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신뢰 연구를 많이 하고요. 여기 이제 규범적인 측면을 얘기하는 것도 있어요. 어떤 시민들이 갖고 있는 어떤 이런 법치 정신이라든지 이런 규범 같은 것을, 준법 정신 뭐 이런 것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규범 연구는 조금 덜하고 주로 이제 네트워크와 신뢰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몇몇 좀 유명한 사회자본의 모델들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이제 몇 개 소개해드리면, 먼저 이제 그라노베타라는 사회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아주 유명한 논문을 하나 쓰셨어요. 논문의 제목이 약한 연결망의 강함이란 뜻입니다. 굉장히 대조적이죠. 연결망이 약한데 걔가 굉장히 강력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ties를 어떻게 번역하느냐도 조금 쉽지는 않은데 저는 그냥 연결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한 연결이 있고 강한 연결이 있는데, 이제 여러분도 이제 자신이 갖고 있는 관계망을 보시면, 아, 그래, 그냥 내가 교류는 하는데 그 별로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진 않아. 그리고 감정적인 교류도 별로 없어. 그렇게 친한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주로 약한 연결이고요. 어, 나의 베프야. 그리고 뭐 굉장히 자주 만나. 이러한 것에 따라서 약한 연결과 강한 연결을 가진 사람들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강한 연결을 가진 사람이 항상 저를 돌봐주고 저를 이끌고 저를 케어해 줄 것 같은데, 사실은 약한 연결이 유용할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되게 강한 연결은 좀 비슷한 영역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 반경이 좀 좁아요.
대신에 약한 연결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래서 우리가 어떤 취업 정보를 얻는다든지 다른 지역의 소식을 통해서 어 그래? 나 글로 이사 가볼까? 어, 그 나라로 이민 가볼까? 이걸 바꿔볼까? 하는 이동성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제 직업을 구할 때 약한 연결망이 유용하고, 대개 직업을 살펴보니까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약한 연결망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더라라는 그런 주장을 한 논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임스 콜만은 네트워크 차단이라는 네트워크 클로저라는 이제 개념을 발전시켰는데요. 대개 이제 개인들이 상호작용을 하는데 이 상호작용의 범위가 닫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분은 어떤 한 커뮤니티, 어떤 지역 동네를 주로 연구를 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지역에 학교, 이웃, 동네 교회, 뭐 성당, 뭐 절도 다 되겠죠. 그래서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부모, 교사가 서로 잘 알고 관계가 돈독하다면 자녀들의 비행이 줄고 학업적인 성취가 높을 거라는 연구고, 또 실증적으로 그렇게 이제 발견한 것을 어, 많은 연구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 차단이 되면 안전하다. 우리가 이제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굉장히 학구열이 높은 어, 제가 어떤 지역이라고 말하긴 그렇고 그런 지역들이, 유명한 지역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데에서는 이렇게 학교와 이웃과 이런 학부모들 이런 네트워크가 굉장히 차단돼 있어서 이제 아이들이 보다 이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로날드 버트란 사람이 좀 늦게 이제 구십칠 년에 구조혈이라는 개념을 말했는데요. 이분의 주장은 어떤 집단들이 있으면 그 집단들이 어, 되게 겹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어떤 집단들이 여러분들 보면 어, 자기가 속해 있는데 내가 A 집단, B 집단, C 집단에 다 속해 있다고 봐요, 여러분이. 근데 A 집단과 B 집단, C, C 집단은 서로 연결되어 있지가 않아서 상호작용을 하지 않아요. 근데 나는 거기에 다 속해 있는 거야. 그 사람은 서로 차단된, 연결되지 않은 집단들을 다 통할 수 있는 위치를, 그런 구멍을 갖고 있다. 그런 구조에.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에이비씨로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정보의 흐름을 통제할 수 있고 연결을 시켜줄 수도 있고, 그래서 연결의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리자로서 승진 기회를 높인다. 그리고 월급도 더 높더라. 그래서 이분은 관리자들을 이제 미국의 사례 연구죠. 통해서 이분들의 승진 속도가 빨랐다, 뭐 봉급이 올라갔다, 이런 것을 얘기를 했어요. 쉽게 우리 생활에서 얘기한다면 우리가 여러분이 어, 쟤는 굉장히 마당발이야. 난 모르는데 어딘가에서 또 누구를 연결시켜줘. 또 내가 이런 분야에서 지금 일하는데 필요가 한데 이런 분야 나 전혀 아는 사람이 없는데 거기서 어떤 분을 연결해줘. 이렇게 연결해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되게 이제 구조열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굉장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Making Democracy Work를 쓴 퍼트남이 이제 이분도 이제 사회자본에 두 가지가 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하나는 결속형 사회자본이고 하나는 교량형 사회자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어, 영어로 들으면 오히려 이해가 쉽게 돼요. 그러니까 bonding social capital. 그러니까 우리가 아, 걔하고 나는 굉장한 본딩이, 응? 결속력이 어, 굉장히 높은 진짜 베프야 라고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대개 결속형 사회자본을 가질 때는 동질성 기반으로 네트워크가 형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하고 비슷해. 나하고 비슷한 학교를 나왔어. 또 나하고 비슷한 어, 뭐 교회를 다녀. 그리고 나하고 비슷하게 뭐 굉장히 여성의 인권에 대해서 주장을 해. 어, 나하고 비슷하게 어떤 특정 어, 취미에 굉장히 몰입돼 있어. 이렇게 동질성 기반으로 사회자본을 어, 형성을 해요. 왜 우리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혼자는 외로워요. 어디 소속돼 있을 때 안정감을 느껴요. 근데 그럴 때 되게 비슷한 사람을 찾아요. 그래서 우리가 결속형 사회자본에서 우리가 얻는 것은 안정감, 그리고 사회적인 안전. 그러니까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아파요. 도와줄 사람. 아, 내가 굉장히 궁핍해서 돈을 빌려야 돼 지금. 그런 걸 도와줄 사람. 그래서 나를 보호해주는 네트워크이고, 또는 내가 믿는 것을 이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 이, 내, 나는 지금 정치적으로 이 신념이 맞다고 생각해. 나는 어떤 이슈에 대해서 이, 이, 어, 그래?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하면서 결속형에서는 이제 그런 신념의 재확인을 시키는 그런 걸 하기 때문에 자기의 정체성, 자기와 비슷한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과 결속적인 사회자본을 우리는 맺게 됩니다. 동시에 우리는 좀 나하고 다른데 이질적인 기반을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도 사회적인 교류를 합니다. 그러면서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키는데, 퍼트남은 이것을 bridging, 우리 다리, 다리 브릿지 있잖아요. 브릿지. 그래서 bridging social capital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교량형 사회자본을 어, 만드는 사람들은 굉장히 연결성이 높고 또 다양한 집단하고 교류를 하기 때문에 어떤 아이디어의 확산, 또 혁신 이런 데 이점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결속형 교량형 사회자본은 개인만이 아니라 소집단에도 많이 또는 조직에도 적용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개인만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다음에는 음 제가 그 아까 사회자본이 어떤 기능을 갖는다고 했잖아요. 개인한테나 공동체나 이득을 가져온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공동체에 이득을 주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몇 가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설은 이제 퍼트남 연구에서 주장됐듯이 사회자본은 good governance를 돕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이태리에 십수년간을 방문하면서 그 fieldwork, 그 현장 조사를 한 거죠. 근데 관심이 뭐냐면 지방 정부가 이제 많은데 이 지방 정부가 어떤 제도적인 성과가 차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 제도적 성과가 좋은 곳은 good governance고 제도적 성과가 낮은 지방 정부는 bad governance겠죠. 그래서 왜 그런 차이가 일어날까라는 것을 관심을 가졌고 그 차이가 상당히 몇십 년 유지되더라. 이제 이태리가 어 이제 지방 분권화를 하고 이제 자치정부를 만든 게 칠십 년대였거든요. 그래서 아, 왜 그게 다를까 한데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게 경제 발전 정도 때문인 것 같지도 않다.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봤는데 이분이 찾은 답은 지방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시민의 사회성, civic sociability, 시민의 사회성과 지방정부 성과 간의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고 어, 발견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시민성이 가장 높은 지역, 뭐 에밀리아 로마냐 같은 데는 어, 굉장히 그 시민의 사회성이 높아서 아주 낮은 지역, 예를 들어서 칼라브리아 같은 곳에 비해서 어, 굉장히 다르더라. 그러니까 결국 사회자본이 풍부한 곳에서 그 good governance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거는 정치학이나 행정학에서 진실인 양 <laughs> 받아들이는 명제가 돼버렸습니다. 그것이 이제 제가 이제 사회자본은 good governance를 돕는다가 이제 첫 번째 가설이었고, 자, 두 번째 가설. 아까 처음에 이제 개발 경제학자들이 경제 발전에 사회자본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가설은 사회자본은 경제 발전을 돕는다는 말인데, 아, 이제 왜 그럴까 생각하니까 경제학자들이 뭔가 경제가 발전하려면 경제적 교환, 어떤 transaction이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서로 불신하고 어, 그러면 잘 교환하려고 들지 않겠죠. 자기 아는 사람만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어, 계약서를 다 일일이 안 쓰고 저 사람을 믿으니까 그래서 경제적 교환이 이루어지면 시장이 형성돼서 시장이 커지면서 경제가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경제적인 교환 관계를 맺을 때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 내가 사기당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적 조치를 하는 그런 비용, 그런 리스크, 이러한 것들을 줄여준다. 그러한 절약 효과로 인해서 사회자본이 경제 발전을 돕는다고들 이제 많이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회자본의 수준이 높은 곳에서는 대개 무임승차, 남들이 다 노력해놓은 거에 나는 그냥 편리하게 이용만 하겠다라는 동기를 줄여줘서 또 그걸 막 악용해서 공공재를 막 그냥 손실시키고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가서 쓰레기를 줍고 그다음에 꽃을 심고 어, 이런 좋은 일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술 혁신으로 또 이렇게 경제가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경제가 발전하려면 법적이거나 사회적인 제도가 존재해야 된다고 이제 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신제도주의자들이 이 사회자본의 중요성을 많이 경제학 연구에 도입을 했고요. 제가 이제 여태까지 그 사회자본의 좋은 기능에 대해서만 주로 말을 했는데요. 개인이나 공동체나. 근데 사회자본도 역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특정 집단이 지나친 결속력을 가지면 자기 식구만 감싸는 거죠. 그러니까 정실 인사 또는 부패 또는 자기네끼리 뭉치니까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것. 이런 거는 이제 대표적인 역기능이고, 최근에 여러분도 디지털 오보, 우리 disinformation, 한국에서는 주로 이제 가짜뉴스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아, 요새 디지털의 초연결 사회가 좋은 점보다 자꾸 이렇게 나쁜 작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교량산 자본이 나랑 별로 잘 모르는데 디지털 공간에서 알아갖고 어, 너도 생각해? 그 사람 나쁘지? 이 정치가 안 좋지? 이 정당은 아주 나빠 하면서 굉장히 populistic하게 뭉쳐갖고 이 나쁜 역할을, 사회 통합을 오히려 방해해요. 이런 패턴이 어느 나라에서 많이 일어나냐면 정치적으로 양극화되어 있는 나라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뭐 여러 가지 소셜미디어 보면 굉장히 정치적으로 양극화되어 있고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자기 알지도 못하는데 이질적인 교량 자본을 이렇게 자기 신념을 확인하는 통로로 사용하고 있고, 이것은 한국만이 아니고 미국도 정치적으로 양극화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럼 알겠다. 그럼 사회자본이 이런 개념이고 이런 많은 모형들이 있구나. 근데 이걸 어떻게 측정하지? 라고 생각하시죠. 측정 어렵습니다. 용어가 문화적인 맥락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일관된 측정 도구를 사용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측정할 때는 대개 이 인지적인 차원을 물어보는 사회자본은 전형적으로 뭐 신뢰라든지 규범이라든지 이런 걸 물어볼 때 저희가 설문지를 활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또 다른 사회자본은 이제 하드 데이터를 얻는 경우가 있어요. 뭐 네트워크의 수 이런 거는 조직의 수고 뭐 등록된 게 있으니까 어, 시민단체 이런 걸 측정할 수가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는 이제 객관적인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어서 두 개를 섞어 쓰게 됩니다. 이러한 측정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제 세계은행, 오이시디, 그리고 세계 가치관 조사, 그리고 아시아 바로미터 survey 이런 데에서는 정규적으로 매년은 못하고요. 이제 간헐적으로 사회 자본에 대한 survey 데이터를 어, 만들어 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사회자본이 어떻게 학문적으로나 정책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인간이 사회적인 존재니까 저희가 그냥 사회 혼자 고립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인식과 태도 또 어떤 행태, 행동을 할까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특히 오늘날 사회는 디지털 초연결 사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디지털로 인간관계가, 관계망이 만들어지니까 이제 여기서 만들어진 사회자본은 종래 사회자본하고 좀 모양새가 다를 거다. 그리고 그걸 좀 연구해야 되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정치적인 소통, 집단 행동의 경우에 어떤 특정 사회자본의 영향이 더 강할까? 또 문제가 있다면 어떤 사회자본을 넣는 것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책적으로 굉장히 그 적용 가능성이 커요. 이천 년대 초반에 정부서부터 이제 한국에서도 사회자본이란 말을 굉장히 많이 썼고요. 어, 최근에 이제 고위공직자도 사회자본이란 용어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웰빙, 특히 개인 가구가 지금 어, 전체 가구의 삼분의 일 정도가 개인 가구, 혼자 사는 가구 아닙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고립감과 우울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우울감 때문에 영국, 영국 정부던가요? 우울청을 만들었을 정도예요, 정부가. 자, 그렇다면 아주 그 사회적인 비용이 크거든요. 건강도 안 좋게 하고 정신건강뿐만 아니라 육체적 건강, 그리고 복지사각지대에 놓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사회적 지원망을 어, 만들 때 이 사회자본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이 사람들을 이런 관계망으로 끌어낼 수 있을까? 그런 연구에 그 사회자본이 정책적 연구로 많이 나왔고요. 또는 정치학에서는 정치적 갈등이나 해소, 사회 통합 정책에 많이 활용하고요. 심지어는 이제 도시 공간을 설계를 할 때 사람들이 잘 섞여야 되니까, 그러면은 아파트 단지에 공원은 어디다 놓고 사람들의 동선은 어떻게 하고 아이들의 놀이터는 어떻게 만들어서 주민들이 보다 어떻게 자주 만나서 교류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러한 데 응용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사회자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나 모르겠어요. 앞으로 이런 영역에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